오늘 양팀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센터 쪽. 오, 멋진 수비가 나온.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오른쪽 높은 타구. 역시 해결사답네요. 안타입니다. 안타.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은 타구. 볼인데요. 볼. 빠집니다. 볼. 이루스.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아웃됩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투수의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잘 참았죠? 볼. 높게 뜹니다. 안타. 행운의 안타가 나왔습니다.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2루수 잡습니다. 1루에 빠집니다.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은 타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너무 빠졌어요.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이 투수 오늘 구위가 메이저리그급이네요.
볼입니다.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투수 공이 좋네요. 저 공은 치기 힘들겠는데요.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볼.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1루 쪽. 1루수가 아웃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빠집니다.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 처리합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윙. 쭉쭉 뻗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컨택 능력이 참 좋은 선수죠. 때려내네요.
센터 쪽 높게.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높은 공 스윙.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 2사 주자 1루. 투수는 타자와의 승부에만 집중해야죠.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아웃.
좀 더 적성을 띌 필요가 있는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하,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볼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입니다. 볼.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외야 멀리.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잘 골랐어요. 볼. 높게 뜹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2루수. 공이 2루수 글러브로 빨려들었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아, 좌익수 정면이네요. 아웃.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볼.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유격수가 아웃. 멈춰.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 상당히 아쉽습니다.
기가
타자 공을 잘 보내요. 볼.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너무 빠졌어요. 볼. 오른쪽 높게 높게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격에 재능 있어요, 저 선수.
2루로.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너무 빠졌어요. 볼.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볼. 잘 참았죠? 볼. 주자 도루 시도. 주자 뛰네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빠집니다. 볼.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볼인데요. 볼. 볼넷입니다.
차라리 안타를 맞는 게 낫습니다. 포볼은 아니죠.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볼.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1루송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주자 홈으로 들어오나요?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몸쪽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역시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강한 타구 센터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3루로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안타. 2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스윙이 상당히 날카롭네요. 히팅 포인트도 뒤에서 형성되고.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1루수가 처리합니다. 볼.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이 투수 오늘 구위가 메이저.
오늘 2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외야 멀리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센터 쪽 높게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루수 2루수 2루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볼. 2루수 2루수가 잡 1루 1루 아웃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투수 참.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1루 쪽. 1루 송구. 세이프네요. 세이프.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커버하기 힘든 지역으로 떨어졌습니다. 안타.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잘하는 선수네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지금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강한 타구 외야 쪽. 정말 대단한데요. 몸쪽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투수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멋있었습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laughs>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도 아쉽겠지만 다음 경기가 있으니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